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소망 또 다윗의 소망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땅에만 있지 않습니다. 또 어디에도 있냐면 하늘에도 있습니다. 반대로 하늘에만 있는 것도 소망이 아니고 이 땅에서의 있는 것도 우리의 소망이기도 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디에 있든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소망은 오로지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는 믿고 신뢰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은 그 다윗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제는 이제 아브라함의 소망에 대해서 나누었었는데 오늘은 다윗의 소망입니다. 다윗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사람인 것처럼 그의 삶의 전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했던 자였고 그의 모든 삶의 초점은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왕의 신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어린 양도 피웠었고요. 또한 하나님께 응석도 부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늘 감사했었어요. 어떤 상황에도 감사했죠. 대적들이 자신을 쫓아오는 상황에도 감사했었고 자신의 아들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키고 신하들이 반란을 일으켰음에도 하나님을 찬양하던 자가 바로 오늘 본문의 다윗이기도 합니다. 다윗은 이런 것을 볼 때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상황이 어떻든지 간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 상황이 어떻든지 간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 이 삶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의 표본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자신의 신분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너무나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한 나머지 바지가 벗겨질 정도로 찬양을 했다고 하고요. 그냥 입술로만 찬양하지 않고 하나님을 소고와 북을 치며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사실 다윗은 그 이새의 8명의 형제 중 막내로 태어난 자였습니다. 어려서부터 목동의 활동을 당연히 했었고요. 다른 형제들에 비해서 아버지의 총애를 조금 더 특별히 더 받았던 자였습니다. 물론 막내였기 때문이었겠죠. 그런데 어느 날 사무엘 선지자가 하나님의 명을 받아서 왕이 될 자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명령을 하시죠. 그래서 이새는 이 명령을 사무엘을 통해 들어서 자신의 아들 가운데 7명을 모아옵니다. 그 7명을 모았던 이유는 아버지 이새의 눈에는 다윗은 항상 어리고 약하고 귀여웠던 아이였어요. 성경에도 기록되었던 대로 다윗은 미소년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는 7명의 형제들을 모아와서 사무엘에게 보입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모두 그들이 왕감이 아니라고 하죠. 그래서 이새에게 물어봅니다. 내 또 다른 아들이 있느냐라고 물어보죠. 그때 바로 다윗을 데리고 옵니다.
그 다윗의 용모는 아름답고 작고 귀엽지만은 하나님의 눈에 보시기에는 그는 왕이 될 모습이었고 준비할 자였다는 거예요. 사무엘의 기도를 통하여서 이 다윗은 바로 성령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과거의 다윗의 모습인데 이 이후에 다윗은 하나님과 동행하며 성장하게 됩니다. 그에게는 소망이 있어요. 뭐냐면은 하나님의 세우신 왕에 대한 소망을 갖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랬기 때문에 골리앗 앞에서도 자신 있게 싸울 수 있었고요. 당시 이스라엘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 앞에서도 당당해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왜요? 그에게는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소망으로 그는 잘 성장해 갔고 잘 배워갔습니다. 이런 다윗이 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예배를 멈추지 않고 하나님의 찬양을 멈추지 않는 삶, 그는 놓지 않았던 것은 바로 예배자의 자리였어요. 다윗에게는 전혀 환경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장소가 굴속이든 장소가 초원이든 장소가 광야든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는 전혀 어느 곳이든 중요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는 그의 삶의 모두가 예배자였기 때문에. 그렇다 보니까 다윗은 예배자의 오랫동안의 이러한 습관들을 통하여서 마음에 걸리는 게 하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주고 싶었다라는 거죠. 성전을 짓고 하나님을 거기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법궤를 거기다 안치하고 싶어 했던 그런 소망이 다윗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열왕기 상에서 보면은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나니 이 마음이 내게 있는 것이 좋도다라고 했어요. 오늘 사무엘하 7장에서 나와 있지만은 다윗은 자신은 좋은 집에 사는데 하나님이 거하는 집은 천막 안에 있기 때문에, 장막 안에 있기 때문에 마음이 찔렸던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이건 당연히 어떻죠? 아, 참 하나님을 생각하는구나, 하나님을 좋아하는구나, 하나님을 섬기기에 아주 준비된 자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누구의 소망이에요? 다윗의 소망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망은 그렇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다윗이 보기에 하나님이 거하는 집이 안타깝고 또한 죄송했던 마음 충분히 이해를 갑니다. 저는 이러한 주장이, 다윗의 주장이 혹시 오늘날 우리 교회, 오늘날 우리의 교회들의 고질적인 문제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과연 그것이 교회 건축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가? 교회에 큰 돈이 들어가고 헌금이 들어간 것이 진짜 하나님이 원하는 일인가? 아니면은 우리가 보다 편리하고 우리가 더 높이기 위함인가라는 거예요. 이건 우리가 명확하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솔직하게 기도해 봐야 한다는 거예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교회는 작은데 북적북적한 교회가 좋을까? 교회 건물은 휘황찬란한데 빈자리 있는 게 좋을까? 목사님, 부흥하고 성장하려면 자리를 키워야 합니다. 근데 그것은 누가 주셔야 하냐면 하나님이 주셔야 한다는 거예요. 다윗의 의도는 저도 너무나 좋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평상시의 삶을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다윗이 과연 자신이 높이기 위해서 하나님을 그곳에 모이시려고 했을까? 저는 절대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말을 들은 나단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성전을 짓는 것이라고 하지만 그러나 다윗의 때에는 허락하지 않는다라고 하셨어요. 뭐 후에 말씀에 보면은 다윗의 손에 피가 너무 많이 묻었다라고 이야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다윗 너의 때가 아닌 너의 아들의 때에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것이다라는 거예요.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혹시 사람들이 좋아하고 교회 다니는 사람이 좋아하고 하나님이 좋아할 것 같으니까 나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인가 하는 것 우리가 경계해야 될 거예요. 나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이 먼저 돼야 한다는 거죠. 성전을 지어들여서 평소에 자신이 좋다고 여기는 곳에 하나님께서 함께 있으면은 하나님의 형편이 나아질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아직 하나님을 위해 만든 집에 갇혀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집을 지어 사람들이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드리는 걸 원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다윗의 소망을 하나님이 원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다윗이 하나님의 뜻을 몰랐고 모르는 상황에서 그가 소망을 품고 하나님께 다짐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허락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죠. 여러분들도 2024년을 준비하면서 여러분 기도의 제목들을 적으셨을 겁니다. 여러분 어떤 기도의 제목을 적으셨나요? 기도의 제목을 놓고 기도하셨나요? 기도의 제목을 놓고 하나님이 어떤 뜻과 계획을 인지 하나님께 구하셨나요? 우린 여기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면 하나님의 뜻을 잘 알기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과 같이 만약에 하나 실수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나의 욕심과 나의 계획은 멀리 앞에 가 있는데 아직 하나님은 거기에 대해서 만족하거나 원하지 않는 상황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 우리가 기도의 능력과 또한 시간과 에너지를 쏟으면서 하나님이 원치 않는 길을 가려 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집이라는 건축물을 중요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관여를 거부한다는 것은 결국 인간이 구상하고 생각하는 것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하신 곳에 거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성전에 하나님 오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자리에 책임져 달라고 우리가 간구하는 거란 거죠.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하나님의 집을 지어드리겠다는 계기로 하나님의 집에 대한 계획을 다윗에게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가 뭐였냐면은 사람의 손으로 짓지 않는 집이에요. 건축물은 당연히 사람의 손으로 짓죠. 그런데 사람이 기대하는 하나님의 집이 아니라는 거예요. 크고 화려하고 놀라운 집이 아니라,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거하는 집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안에 계셔서 사람들이 원할 때 찾아가는 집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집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 하나님을 초청하는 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거하는 집이 하나님의 소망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해 교회를 위한 것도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돼요. 이런 것을 종합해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품은 것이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소망이 될 수 있다는 결론에 이릅니다. 여러분 살다가 고민 많으시죠? 또 양자택일, 뭐 다선지를 택일하고 해야 될 게 너무나 많습니다. 이게 좋을까 저게 좋을까? 왜 걱정과 고민이 이렇게 많은지 아세요? 선택해야 되니까 걱정과 고민이 많은 거예요. 왜 점점 나의 상황은 괜찮아지는데 왜 나의 머리는 아파올까? 선택지가 많아서 그래요. 선택지가 많다는 것은 우리가 많이 이미 소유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정말 간절하고 정말 힘든 사람은 선택지조차도 없는 사람입니다. 많이 가지니까 선택지가 많아지고요. 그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확실해요. 우리가 신앙생활은 선택지가 단 하나밖에 없어요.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선택지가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유일한 답안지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른 답안지가 생기니까 우리는 고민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 한 분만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복이 되고 그래야 우리가 신앙생활에 정말 기쁜 맛을 누리게 돼요. 한쪽으로 여러분 마음이 기울어지면요, 마음이 편해져요. 이런 성도는 그 자체가 복이고 은혜를 누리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평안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소속감이 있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만 바라볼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겁니다. 성경의 인물들, 대표적인 인물이 있잖아요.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를 향해서 뭐라고 했어요? 너희는 어느 때까지 머뭇겠냐? 바알이냐 여호와냐 택하라고 하잖아요.
또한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차든지 뜨겁든지 소속을 분명히 하라라고 합니다. 여러분, 선택지의 많은 가운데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선택지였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의 소망이 우리의 소망이 되어야 돼요. 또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의 소망으로부터 말씀부터 출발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의 소망은 그 자체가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되고요. 찬양은 다시 우리의 소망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렇게 반복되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믿음의 선순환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은 하나님을 향한 소망과 찬양이 계속 반복되어 간다는 거죠. 이러한 삶을 사는 사람들의 눈에 다른 것이 보일까요? 다른 것이 고려의 대상일까요? 하나님만이 고려 대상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집중할 때 우리는 잘못된 길로 가지 않고 돌아가는 길로 가지 않습니다. 환경이나 상황을 넘어 갖게 되는 그 소망에서 우리는 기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소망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2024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신 소망을 품고 기도하는 우리 귀한 믿음의 성도들, 또한 참된 복을 누리는 우리 귀한 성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